자동차 추천 한번 하려고 그래요. 이거 그냥 뜬금없이 요거 하면은 조회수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서 한번 주제를 정해봤고요. 가스차 추천드립니다. 가스차. 음. 요즘 이제 전기차 고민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전기차에 대해서는 그 명확한 기준이 있습니다. 표준화가 되면 타자. 지금 충전 방식이나 배터리 방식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다양하고 하잖아요. 그리고 안전성도 뭐 안전하다고는 하는데 안전성도 아직 확보가 안 됐는데 좀 덜 됐다고 느껴지는 부분도 좀 있는데, 제 생각은 표준화가 되면 그때 전기차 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충전 방식도 표준화가 되고 뭐 급속 충전 속도도 어느 정도 빨리 되고 완속 충전 뭐 이런 부분들이 확실해졌을 때, 그래서 그냥 그런 개념이죠. 굳이 그 자, 전기자동차 회사의 비용을 내가 댈 필요가 있을까 이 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전기차가 표준화가 되기 전까지 한 오 년, 십 년 되면 표준화 되겠죠. 아무래도 뭐 충전 방식을 통일하자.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슈퍼차저로 지금 거의 통일될 것 같은 분위기잖아요. 그거 쓰다 보면 우리나라도 통일되겠죠. 그럼 그때 이제 좀 안정화된 다음에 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고, 그 전에 자동차를 타야 되니까, 자동차 없이 살기 힘드니까 가스차를 타는 게 어떨까 추천을 해봅니다. 제 차는 엘에프 소나타 십육 년식이고요. 예, 가스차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가스차의 가장 큰 장점은 저렴한 유류비입니다. 이게, 어, 제가 그 full to full 방식으로 연비를 체크를 해야 돼요. 제 차가 옛날 차여서 그런지 연비가 얼마다 이게 안 나와요. 그리고 주행 가는 거리도 안 나옵니다. 아예 그냥 모드 자체가 없어요. 요즘 나오는 가스차는 있는 것 같은데 제 차는 일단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쓰냐면 항상 만 킬로미터로 채우고 그 주행 거리를 제로화 시킵니다. 그런 다음에 주유할 때 얼마를 탔는지를 보고 어 얼마에 얼마를 탔구나. 그래서 엊그저께 제가 만충을 했는데 이게 하-, 게이지가 한 칸 반 정도 남아있던 상태였는데 사만 팔백오십칠 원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 이동거리는 사백칠십육 킬로미터였습니다. 요거 계산해보니까 일 킬로미터 갔는데 팔십오 원. 그러다 보니까 엄청 그 대중교통보다 싸요. 뭐 예를 들어 제가 여기서 저기 봉명동 간다 그러면 지하철 타면 천삼백 원 곱하기 이 해가지고 이천육백 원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봉명동 뭐 오 킬로미터 잡으면 왕복 십 킬로미터 팔백오십 원 들어요. 이 극강의 가성비예요. 극강의 가성비. 뭐 어디 뭐 대전역 간다 그러면 대전역 한 이십 킬로미터 잡으면 여기서 대전역 가려면 천사백 원, 지하철 타고 천사백 원인가 그러면 이천팔백 원인데 왕복 사십 킬로미터 잡아도 사천 원 안 되겠죠? 삼천 얼마 되겠죠? 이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택시기사들이 많이 타겠죠. 저렴하니까.
근데 이제 또 다른 장점이 있습니다. 이 주유를 직접 안 해도 됩니다. 어떤 가스 충전소를 가든, 잠시만요. 네, 직접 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스 충전소 주유원은 그 가스 안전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여덟 시간짜리 교육인가 뭔가를 받아서 그 교육 수료증이 있어야지만 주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백 년 동안 이 셀프 가스 충전소가 생길 가능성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스차를 타는 사람들은 무조건 그 셀프 교육을 받아야 된다라고 법을 지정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안전에 위험 요소가 너무 많다 보니까 아마 백 년이 지나도 요 가스차는 셀프 충전은 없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 이 직접 하기 때문에, 직접 해주기 때문에 어떤 가스 충전소나 다 주유를 직접 해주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저 같은 경우 그 휘발유차 탈 때 생각보다 되게 귀찮았거든요. 그 나가서 뭐 하는 게 뭐가 귀찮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생각보다 그게 되게 귀찮았어요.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춥고 또 그리고 그, 그 뭐냐 정전기 방지제 이, 그 만지는 거 있잖아요. 그거 만지다가 전기 한 번씩 오면 따끔따끔하고 거기에다가 주유하고 나면 기름 냄새 나고 그리고 그런 것들 있잖아요. 내가 조수석에 탔는데 내가 하급자면 또 가서 주유 넣어줘야 되는 케이스도 있고 이게 좀 애매한 케이스가 많더라고요. 그런데 가스차는 그게 없, 없이 그냥 딱 가서 시동 끄고 주유구 열고 넣으면 돼요. 이게 전 제가 봤을 때 가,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전기차 타더라도 본인이 직접 꽂아야 되잖아요. 누가 안 꽂아주잖아요. 그리고 근데 가스차는 다 해준다. 그리고 그 다음 장점은 조용합니다. 엘피지 차가 휘발유차보다 조용해요. 이게 민감한 사람들은 구분하고 둔감한 사람들도 차가 왜 이렇게 조용하냐고 말하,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게 장점인데 뭐 전기차보다는 조금 시끄럽겠죠. 근데 이제 단점은 가스 충전소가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제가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냐면 출퇴근 경로상에 가스 충전소가 있으면 가스차 사도 된다. 그러니까 여기 대전 노은동 기준으로 했을 때 가스가 이제 앵꼬가 날랑 말랑 할 때 제가 좀 많이 불안하긴 한데 전 그래서 한 칸 정도 남았을 때 거의 웬만하면 채웁니다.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가스 충전소가 생각보다 부족해요. 그러니까 저기 통학 내려가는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가스 충전소가 없는 휴, 휴게소가 간혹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세종 가는 길에 가스를 넣으려고 하면 이마트 쪽에서 한번 내려서 깊게 들어갔다가 넣고 다시 움직여야 되는 소요가 생깁니다. 그리고 여기 아니면 여기 노은동 근처에서는 장대동에, 구암동이라고 해야 되나? 장대동이라고 해야 되나? 그 유성 아이씨에서 쭉 내려왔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유성 아이씨 들어가는 길 쪽에 있어가지고 동선이 굉장히 좀 꼬입니다. 그게 좀 단점이고 연비 계산이 안 됩니다. 이거 요즘 차는 아닐 거예요. 그래서 주행 가는 거리가 미제공돼서 저처럼 full to full 계산하는 게 조금 번거로울 수 있고, 그리고 주유 속도가 조금 느려요. 그러니까 휘발유나 경유 넣는 속도보다 확실히 좀 느리긴 느립니다. 대략 한 이십, 삼십 초 차이 나는 것 같은데, 근데 뭐 어차피 휘발유 넣는 사람들은 서서 기다리는 거고 나는 앉아서 기다리는 거니까 이게 많이 다르죠. 그리고 이제 내가 직접 카드 그거 안 눌러도 되니까 그게 좀 편합니다. 그리고 그 수리비나 이런 게 좀 저렴한 것도 장점이고요. 그리고 잔고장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저도 고장나서 고쳐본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